안녕하세요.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하는 모든 팬 여러분. 추운 날씨 속에서 우리의 일상은 때때로 마음과 몸 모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순간일수록 자신을 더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는 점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죠? 황영웅 가수님은 노래를 통해 우리에게 이 같은 메시지를 조용히 전하고 계십니다. 그의 따뜻한 음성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큰 힘이 되어줍니다. 황영웅 가수님의 활동을 돌아보면 항상 자신이 가진 것을 팬들과 나누고 선한 영향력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노력해 오셨습니다. 그의 기부와 봉사활동, 그리고 음악은 우리에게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며 무대 위뿐 아니라 삶 속에서도 우리의 영웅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. 가수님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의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을 느낍니다. 때로는 눈물이 날 정도로 진심 어린 그의 목소리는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죠. 이런 황영웅 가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우리는 늘 그의 곁에서 함께할 것입니다. 팬 여러분, 우리 모두 가수님께서 전해주시는 사랑과 용기를 가슴 깊이 새기고 힘든 순간에도 스스로를 잘 돌보며 함께 나아갑시다. 곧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을 통해 황영웅 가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그 빛나는 순간을 함께 기다리며 모두가 더욱 단단한 마음으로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 황영웅 가수님, 당신은 진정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. 팬들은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고 지지하며 앞으로의 모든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